아시안컵 16강 다음날 오랜만에 롤체를 하려는 승씨.
아니, 나 어제 축구 너무 보고 싶었는데 저작권이 다 걸리나봐요. 이제 치지직 안 나오고 아프리카 안 나오고 나 그냥 못 봤어 그냥 축구. 아, 보고 싶은데. 야, 요즘 할 게 너무 많아. 파피 해야 되고 파롤드 해야 되고 월드컵 봐야 되고 롤체 해야 되고 챌린지 해야 되고. 그거는 몸 하나로, 몸땡이 하나로 돌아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닌데? 너무 바쁜데? 일단 창문 하나 해드리자. 우리의 낭만싱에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있는 걸로 지를게요. 인생 또 몰라. 진짜 원트 되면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 아, 진짜. 뭐야, 끝이야? 와, 이 원트하는 상상했다 방금. 아, 승환이 왔나요? <laughs> 승환이 뭐래? 채팅 못 봤다. <laughs> 포기하셨대. <laughs> 요즘 날 풀려서 박도 괜찮다고? <laughs> 아니, 그거 알죠? 사람이 <laughs> 이래 이래 막 잔소리 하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잔소리를 안 할 때가 있어. 나는 그때가 더 무섭거든. 지금이 약간 그 순간인 것 같아. 이왕 맞을 매 빠르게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0만원. 와, 잠깐만. 이거 10만원 넘게 했는데 10개를 못 사네? 뽑아야 된다, 진짜로. 진짜 뽑아야 된다. 최대로 간절하다. 어느 때보다 간절하다. 제발. 빨간색. 아, 아니야. 9개 안에서만 뜨면 돼. 제발. 어! 제발 리신! 제발! 제발! 하, 그런 놈이 있었어? 야, 잠깐만, 나 처음 보는데? 나 정말 본 적도 없는데?
심지어 킬모션도 없음.
킬모션 없다고? <laughs> 이딴 걸 빨간색이라고 쳐넣어놨네, 이 미친놈들. 아, 진짜 그 빨간색을 뽑았어야 되는데. 가자. 리신 확률 몇 퍼야? 확률 한번 보고 가고 싶은데. 징크스가 1%고 얘가 2.5%라고? 1%를 뽑았는데 지금 2.5가 안 나온 거야? 아니 진짜 제발 제발 20에서 끝내주세요. 제발 제발! 어? 금월 결제 한도 초과가 되었습니다. 오, 뭐지? 결제한 게 없는데? 다음 달에 가죠. 2월 1일이면 내일이네. 내일까지 참자. 아, 진짜 개찝찝하다. 아. 네? 뭐야?
오오오. 뭐지? 뭘 그 바코드를 주고 가셨는데 이거 해도 안 될 텐데. 잠시. 내가 해도 안 돼. 나 결제 자체가 안 된다.
계정에 맡겼다고? 얼마 썼는데? 한 달에?
아칼리 해가지고.
나오지 마, 새끼야.
오늘 감금당했습니다. 나오지 말라네요. 오늘 여기서 갇혔습니다. <laughs> 아, 참 진짜 참 그냥 참 아유. 요즘 뭐 하는지 아이 오 맑은 정신? 뚜디 맞고 올라가 보자. 오, 케일이 저번에 또 맛있긴 했는데 템이 너무 케일템이 아니긴 하다. 참자. 다 팔면 30원이라고? 뭔 페어요. 30만원이 아니 뭐라 한 거야. 30원이 중요하지. <laughs> 리신하고 와서 정신없네 그냥. 아 진짜 아까 그 빨간색 떴던 게 너무 계속 생각나네요. 아 그냥 진키라도 써볼 걸 그래. 이왕 뽑은 거 1포로 뽑은 거. 뒤집게! 피 없을 때 뒤집게! 그냥 나만 운 없지. 뭐 할까? 요즘 일단 제가 티어덱 아는 게 제자 이뽀 그밖에 모르고 그냥 후리 스타일로 가자. 나오는 걸로. 어우 자감시. 하지만 이자는 절대 낄 수 없어. 하롤드 행복해 보였는데 롤체 왜 이래 우울함. 그렇게 됐네요. 시작부터 우울한 그게 있었어. 하나만 제발 찍어! 하나 더? 하나 더 제발. 킹렌. 그렇지. 킹렌 피관리 미쳤다. 응, 아칼리 덱으로 가볼까? 트루칼리는 안 해봤거든요. 근데 뭐 피바는 일단 일 잘하니까. 잠깐만. 아칼리 일 너무 잘하는데? 오? 건강 필요 없어. 오우, 찬템? 아, 모두 저거 물렁 해볼 걸 그랬나? 오!
맑은 정신 깨졌네. 아, 진짜 나 뭐해. 롤체 안 한지 너무 오래됐어 진짜. 자, 국가 권력급까진 아니고 지방 권력급 아칼리 갑니다. 지방 권력급 보여줘. 찹 찹 찹. 제발. 물감옥은 안 되는데. 다 버틸 수 있는데 물감옥은 안 돼. 아, 제발. 찹 찹 찹. 한 틱만. 아, 진짜. 하필 남이야, 하필. 일단 4쿠 삼성 보고 싶거든요. 복제기 하나 왔으니까. 올라가야 돼. 아, 오! 한 방 긁었는데, 이들. 찹, 찹, 찹. 아, 지옥의 퐁당. 아칼리 5마리 있다고? 잘못 본 것 같은데? 벌써 어떻게 5마리가 있어? 이거 어떻게 아칼리 이성이지? 뭐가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는? 맑은 정신 지금 한번 참아야겠는데? 이거 팔면 나는 이제 미래가 없어. 와우. 야, 찬인피의 복꽃? 그 누가 참을 수 있을 것인가? 이거 아칼리 이성만 찍자. 제발. 지켜줘. 그냥 참을 걸 그랬나? 아, 그렇지. 이대로 구렙 간다잉. 맑은 정신 그냥. 정신 해맑게 가보자고. 찹, 찹, 찹! 찹, 찹, 찹! 트루딜이라서 이거 다 뚫리네. 좋아요. 감시 아칼리 new meta라고? 아칼리가 앞라인이니까 감시로 이제 방어력 올리는 거 나쁘진 않네. 가자, 부산권력 아칼리. 야, 평타 세 방에 컷. 찹, 찹, 찹. 찹, 찹, 찹. 찹, 찹, 찹. 보여줘. 급이 다르잖아, 이 녀석아. 니 아칼리랑 급이 달라요. 만딜. 피바 거결은 누구나 줘도 되는데 찬 인피 저거 차라리 진? 요거 쇼진 먹고 진 어때? 쉣. 일단 주먹하자. 그래 맞고요. 솔직히 10렙 욕심 나는데 좀 뚜디 맞으면서 10렙 가봐? 자, 쇼진에 라위, 인피 준비는 완료됐거든요. 템 빼자. 용발 안 하고. 이러면 템 완성됐거든? 나 이거 10렙 가자. 어이, 너 10렙이야 벌써? 뭔데? 최고야? 야, 죽여야 돼 지금! 아, 이거 졸라 아깝다.
와, 뭐 벌써 10렙. 잠깐만, 나 메리트가 없는데 이래 되면? 나 이래 되면 어차피 내 기물 다 뺏길 건데. <laughs> 홀리 쉣. 아, P39? 올라가서 인생 역전하자. 아, 한 번만, 딱 한 번만 이기면 진짜 여유롭게 갈 텐데. 하트스틸 이겨주라. 찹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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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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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판돈 망한 친구야? <laughs> 들어가고. 쉽지 않지. 어? 얘 죽었는데? 선체로 사망했네. <laughs> 어? 흡! 말정 진짜 최대치로 봤다 이번 판. <gasps> 육추루 아나 누나 가자! 뽑고! 템 가져와. 뽑고! 아, 진짜 마지막으로 맞아준다. 이거 마지막이다. 내 목을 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어. 할 때는 안 돼. 어? 이거 사야겠는데? 어? 쌍누나? 쌍누나 못 참는데? 잠깐만. 나 죽나? 조졌다. 고민 너무 오래 했다. 피 없는 거 깜빡했다. 제발. 6트루도 안 됐어. 아니, 세나 이거 새로 뽑아야 되네. 이 템을 진 주면 되고. 아, 머리 아파. 아으. 흡! 나 뭐가 지금, 뭐가. 나 진짜 큰일 났는데? 나 캐넨 버렸구나. 아, 캐넨 트루잖아. 미친 새끼야. 뭐가 왜 부족한가 했네. 죽었다, 이거. 진짜 죽었다.
그냥 세나 팔걸. 아, 인. 아, 이 X나 롤체 안 한지 너무 오래됐다. 씨. 아, 진짜. 아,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그 스피어볼 만들고 지금 광캐야 되고 지금 논밭 좀 물 줘야 되고 저거밖에 생각 안 난다. 미치겠다 씨. 페롤들 때문에 인생 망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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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4, 2, 4, 3, 4, 2, 4, 40.